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게 사기 이도희입니다. 자, 오늘은 르노삼성 엑스엠쓰리 신차급 중고차 무한 최저가로 최대한 저렴하게 하면서 가성비 좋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무료로 프리미엄 코일 매트도 증정할 겁니다. 어디냐면 도이치오토월드입니다. 자, 도이치오토월드 간단히 설명하고요. 바로 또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면 사진 보이시겠습니다. 뭐 조그맣게 일단 나왔지만 여기가 이제 기네스북에 오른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입니다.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해서 총 만 이천 대 있고요. 외부 주차장 또 별도 따, 따로 있습니다. 요즘에는 영화배우 원빈 씨가 예, 티비 광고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혹시 티비 보시다가 원빈 씨가 나오면 아, 여기가 도이치오토월드구나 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도이치오토월드는 어디 있냐면 수원에 있고요. 자, 저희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 이도희는 어디 있냐면 도이치오토월드에서 가장 큰 규모의 있는 사무실에 있습니다. 삼백칠십 호에서 칠십칠 호까지 있고요. 또 이거 외에도 한 두 칸 정도 있는 사무실에서 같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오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휴대폰 번호 있으실 거예요. 여기다 연락 주셔야지만 네, 제가 직접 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네, 거기 회원님들하고 미팅 중이거나 손님들하고 미팅 중일 때 예, 직접 찾아뵐 수가 없기 때문에 미리 사전만 약속만 지켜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측 보시면 전액 할부 대차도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드린다고 말씀드렸고, 또 참고사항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희는 이제 리스 담당자가 또 별도로 있습니다. 저희 회원, 예, 그렇기 때문에 상기 차량, 지금 보여드린 차량 외에도 국산차뿐만 아니라 수입차, 리스 관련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자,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저희 회원님만큼은 보다 더 다른 데보다 더 좋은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삼성 엑스엠쓰리를 한번 직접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트렁크가 상당히 넓고요. 예, 안에 실내 상태도 굉장히 넓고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안락함이라든지, 왜, 왜냐면 이제, 아, 이거는 뭐라고 말씀드릴까요? 저희 회원님 중에는 몇몇 차종을 원했습니다. 이제 그런 사람마다 취향이 틀리니까요. 뭐 코나 그 다음에 이제 그 같은 등급의 이런 차종을 원했는데, 예, 이 차종 엑스엠쓰리 보고 이 차종을 단번에 선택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트렁크가 상당히 넓고요. 안에 실내 공간이라든지 그 어떤 편리성 때문에 아마 이 차를 선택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에 네, 드렸습니다. 뭐 참고 사항이고요. 자, 이제 삼성 엑스엠쓰리에 대해서 설명 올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이고요. 올해 겁니다. 삼월입니다. 휘발유 오토 흰색에 천팔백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습니다. 뭐 거의 임판급이나 마찬가지 아닐까요? 뭐 새 거니까요. 자, 사진 보시겠습니다. 자, 대각선 후측면, 전면, 뒷면이고요. 휠 타이어 상태 보시겠습니다. 거의 새 거죠. 엔진룸, 뭐 안에 센터 fascia 보시면 아까 뭐 안에 그 뭐 요즘에 이제 추세가 이제 내비게이션 화면이 대화면입니다. 뭐 상당히 넓고요. 개방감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 뭐 키로수가 천팔백 킬로미터니까 따로 볼 건 없습니다. 뭐 차량 상태나 차량 디자인이라든지 내장재가 어떻게 되는지만 보시고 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여기 보시면 내비게이션이 상당히 크죠. 그 다음에 예, 후방 카메라라든지 각종 옵션 자체가 있습니다. 뭐 새 거니까 특별하게 설명할 게 뭐 저도 없습니다. 차도 이탈 방지도 있고요. 크루즈 기능이라든지 이거는 옵션 자체, 열선 시트라든지 기본적인 사항이 너무나 잘 돼 있기 때문에 따로 설명할 게 없습니다. 뭐 임판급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을 정도고요. 성능 기록부 이런 것도 사실은 의미가 없다는 게 천팔백 킬로미터인데 한번 그래도 보셔야 되겠죠. 자, 보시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수리도 없고요. 네, 차는 최상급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임판급이다라고 또 말씀드리겠고요. 이천이백구십 나와 있고요. 지금, 어, 지금 이 차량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 오천 킬로미터죠. 이천삼백 나와 있고요. 차량 사진은 아까 보신 것처럼 기존과 다 대동소이합니다 라고만 말씀을 드리고요. 네, 여기 보시면 뭐 시, 아, 여기 보시면 더 도움이 되겠네요. 안에 보시면 트렁크가 상당히 넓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골프 치신 분들은 뭐 보스턴백이라든지 클럽 같은 거 실었을 때 너무 넉넉하게 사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고요. 네, 보시면 블랙박스 투채널 하이패스 기본적 옵션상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성능 기록부 뭐 안 봐도 되겠죠. 무사고 뭐 알리 시그니처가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신차가는 뭐 이천칠백오십 나와 있네요. 일단 보실까요? 자, 보시면 네, 단순 수리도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네, 어차피 에이에스 다 남았고요. 뭐 이런 부분은 잘 뭐 특별하게 설명할 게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삼성 에스엠 쓰리가 올해부터 이천이십 년부터 나왔기 때문에 네, 사고라든지 이런 거는 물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네, 이제 짧은 키로수 보시면 웬만하면 뭐 거의 사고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 차량 한번 보여드릴게요. 색상 때문에 말씀드리고요. 다크, 이건 흰색이 아니라 다크 그레이인데 잘못 올렸고요. 자, 삼성 에스엠 쓰리 일 점 육 이 디 엘이 플러스고요. 휘발유 오토 흰색의 삼천 킬로미터짜리입니다. 자, 대각선 후측면 전면이고요. 이런 시트 상태나 기본적인 사항은 뭐 새 거니까 특별히 말씀드릴 게 없을 정도겠죠. 안에 보시면 깨끗합니다. 네. 저기 삼성 에스엠 쓰리를 보지 못하신 분들은 아마 보세요. 왜냐하면 상당히 안에가 실내가 넓고요. 트렁크가 넓다 보니까 많이 활용도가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거 뭐 성능 기록부터 보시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또 말씀을 올리겠고요. 디자인하고 외관만 보시고요. 가격이 물론 합리적으로 맞아야 되겠죠. 자, 요런 부분만 되면 될 것 같습니다. 다 이 차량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에스엠 쓰리고요. 어, 티이씨유 이육공 알리 시그니처고요. 이천이십 년 유월입니다. 휘발유 오토 흰색 삼천팔백 킬로미터고요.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사진도 안 보여드리고 그냥 가려고 했네요. 자, 대각선 후측면 전면이고요. 안에 상태에 보면 스마트키라든지 기본적으로 두 개 코일 매트로 깔렸네요. 코일 매트는 방금 말씀드렸던 이 수입차 싸게 이사가 예, 드릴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무료 증정이요. 여기 대화면 내비게이션 예, 이렇게 나와 있고요. 휠이라든지, 예, 트렁크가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여기 뭐, 뭐가 이렇게 지저분한 거 보이는데요. 네, 상당히 넓다, 그 깨끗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당연히 보험 이력도 한 건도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뭐 골격이라든지 이런 데는 전혀 없으니까 뭐 특별히 설명할 게 없습니다. 지금 다만 이제 이 차에 대한 디자인이라든지 그런 게 이제 궁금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자, 이 차량만 하나만 더 말씀드리는 걸로 해가지고 끝내겠습니다. 자, 에스엠쓰리 일 점 육 지티 엘이 플러스고요. 이천이십 년입니다. 천팔백구십구만 원 나왔습니다. 이천만 원 밑으로는 없는데요. 네, 삼천 킬로미터에. 야, 한번 볼까요? 자, 전면부 대각선, 뒷면 후측면 안에 시트 상태 보면, 예, 기존의 내비게이션이라든지 다 나와 있고요. 자, 보시겠습니다. 와, 가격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나올 수 있는지 한번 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잠시만요. 혹시 사고가 있을까요? 삼성 리콜 받은 차량이다. 잠깐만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요. 한번 보십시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단순 수리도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근데, 어, 삼성이 리콜 받은 차량이다. 그 원래 이 차량, 그러니까 그 에스엠쓰리 자체에서 리콜 받은 부분이 있는데 그것을 이미 다 완료했다는 차량인 것 같고요. 자, 자세한 사항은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이천이십 년식 사월에서 가격대가 천팔백구십구 나와 있는 거는 예, 이천 밑으로는 없거든요. 근데 이 가격대가 참 저렴하게 나온 것 같고요. 자, 숫자도 일일일일 참 좋네요. 자, 뭐 뒷자리야 뭐 거두절미하고요. 지금 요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삼성 에스엠쓰리 일 점 육 지티 엘이 플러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어요. 자, 우측에 보시면 휴대폰 번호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제가 저희 회원님들한테 도움드릴 게 많습니다. 뭐 판금 도색 비용은 외부에서 개인이 하시는 것보다 반값 이하로 해드릴 수도 있고요. 뭐 블랙박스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 이삼십만 원인 거 저거 십만 원에 저가 지원해서 같이 도움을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 수원에 차를 가져오셔야 될 것 같고요. 하루 이틀 전에만 사전 예약해 주시면 네, 좋은, 좋은 프리미엄, 예, 블랙박스 투 채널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항상 고민을 많이 합니다. 어떻게 하면 더 도와드릴까 하면서요. 자, 만약에 제가, 어, 사실 수입차 싸게 사기를 이끌어 가면서 보다 더 좋은 아이디어라든지 그런 뭐 이렇게 개선 방향이 있거나 그런 부분이 있으시면 이제 댓글에 좀 남겨주십시오. 그 채택되면 또 무료 코일 매트 다섯, 오 종 중에 한 개를 다시 한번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하고 또 세 번째로서는 예, 설명 어느 정도 다 드렸습니다. 자, 코일 매트 색상만 좀 확인해 드리는 걸로 해가지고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예, 일반형 코일 매트가 아니고요, 프리미엄이고요. 이십 밀리미터짜리 확장형 코일 매트는 있습니다. 블랙, 그레이, 뭐 다, 음, 브라운 색상, 그 다음에 초코 색상, 레드, 레드 색상으로 해가지고 코일 매트 자택으로 네, 배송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건 하나라도 더 드리고 싶은 마음이고요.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도희는 어디 있냐면요, 도이치 오토월드에 삼백칠십호에서 칠십칠 호까지 NEWCARCAR에 있습니다. 어, 도이치 오토월드에서 가장 큰 매장에서 근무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측 상단에 보시면 언제 휴대폰 번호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친절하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도희는 우리 회원님들과 롱런으로 갈 겁니다. 그 다음에 예, 하루 이틀 장사할 거 아니고요. 저 계속해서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예, 친절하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 수입차 싸게 사기 도이치 오토월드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